안녕하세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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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녕하세요.
일로와. 삼촌. 삼촌.
아직 엄마 아빠도 <laughs> 못하는 애한테.
그러니까.
좋아해.
좋아한다, 좋아한다, 좋아한다. 좋아한다, 좋아한다, 좋아한다. 좋아? 오, 태진아. 태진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태진아, 친구, 친구, 아, 친구.
지우가 몇 년생이죠?
5월생.
9월생. 친구 왔네, 현아.
근데 아직은 4개월 차이가 차이 많이 나더라고.
네, 차이 많이 나.
지우? 지우 카메라 울렁증이 없네? 양말도 핑크. 아.
아, 귀엽다. 야.
너무 너무 좋아. 롱패딩 줘, 롱패딩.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지금 한 번 더 가.
아, 이거 듣고 계세요.
너 분유.
울지도 않고 싹 웃는데?
응.
너 분유 누가 타주는 건 줄 알고.
임시원 내려.
<laughs> 뛰어.
시원이?
뛰어.
한 바퀴 돌고 와.
와, 꽉 찼는데?
응.
내려.
왼손 힘이 세.
형
야, 분유를 잘 성이 좋아?
나 안 좋아?
아빠가 너무 아니.
인상 쓰는
일어나게.
야, 벌써 태진이만 해.
2년, 3년 만에 가는 거. 그래서 좀 설레고 재밌을 것 같아요. 뭐 그냥 운동하고 잘 쉬고 치료 잘 받고 특별하게 뭐 한 건 없고 치료를 좀 잘 받았는데 예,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괜찮아요. 몸 괜찮고 뭐 던지는 것도 하고 있는데 뭐 나쁘지 않아가지고 예, 저도 좀 진행을 빨리 하고 싶어요. 예, 좀 자제하는 중이에요. 스스로. 목표요. 일단 재활 과정을 좀 수월하게 진행하기. 오늘 아침부터 공항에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잘 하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같이 공항에 있으니까 이제 실감 나는 것 같고 같이 가서 야구 같이 할 생각에 설렙니다. 안 아프게 잘 준비하려고 노력했고 웨이트적인 부분도 그렇고 기술적인 부분도 다 빌드업하는 과정에서 온 거기 때문에 이제 그걸 잘 준비해서 하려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안 아픈 게 제일 큰 목표인 것 같고 시즌에 잘 맞출 수 있게 준비하는 게 그 두 가지가 가장 큰 목표인 것 같습니다. 아, 그쵸. 저도 이제 10년 차니까 달라진 거는 뭐 제가 나이 먹은 거밖에 없는 것 같고 그냥 후배들이랑 잘 지내고 선배들 잘 챙기면서 그렇게 캠프를 잘 지내야 될 것 같습니다. 곧 스프링 캠프가 진짜 시작되는데 저희가 잘 준비해서 갈 테니까 야구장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년간의 공백이 있다가 또 다시 복귀해서 할 생각을 하니까 좀 많이 설레는 것 같습니다. 이제 또 여기 너무 추운데 좀 따뜻한 대만에 가서 좀 빨리 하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실력 향상이 첫 번째가 아닐까요? 네, 일단 뭐 모든 부분에서 좀 실력을 많이 향상시켜서 좀 경쟁력 있는 선수가 돼서 오는 게 목표입니다. 그리고 그때가 제가 또 뭐 군대에 있을 때 준비했던 것들을 또 한번 테스트해 볼 기회라고 생각하고요. 그렇게 다녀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돌아왔는데 저 캠프 때부터 준비 잘해서 저 한국 가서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잘 준비해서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캠프 처음 가는 느낌이고 또 이제 새로 만나는 형들도 너무 많아서 아직 좀 적응하기 어려운 것 같습니다. 마무리 캠프 갔다 와서 한 한 달 정도는 이제 몸을 만드는데 좀 집중을 하고 1월부터는 완전 이제 기술에 집중해서 공 던지는데 좀 많이 신경 썼습니다. 일단 무조건 기술이랑 게임 위주로 캠프에서는 신경 쓸 거고, 일단 게임 때 가장 잘 던질 수 있는 컨디션 만들어 올 생각입니다. 올해는 정말 달라진 모습으로 팬분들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만들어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약간 긴장되면서도 설레고 좀 캠프 가는 거를 당연하게 생각 안 하고 가서 좀 열심히 하려고 생각합니다. 일단 웨이트도 하긴 했는데 웨이트보다는 기술 운동을 좀 더 투자를 많이 했고 좀 더 기술적으로 보완하고 싶은 게 많았어가지고 그렇게 지냈던 것 같아요. 배트 스피드를 보완하고 싶어서 연습을 많이 했고 그다음에 수비에서는 안정감 쪽으로 하려고 좀 가서도 똑같이 루틴 지키고 할 생각입니다. 왜냐하면은 코치님들도 다 많기 때문에 배울 것도 더 많아진다고 생각을 하고 또 선배님들한테도 많이 여쭤보면서 배울 생각입니다. 올 시즌 준비 많이 했으니까 캠프 잘 다녀와가지고 시즌 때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뭔가 사람이 되게 단단해진 느낌인데 지금 긴장한 거예요?
단단해진 거. 네, 정확히 보신 것 같아요.
마음을 딱 이렇게 먹고.
네.
어떤 계기로 그렇게 단단해진 거예요?
좀 더 이제 한 살 먹었으니까 더 성숙하게 하려고 합니다.
일단 그 신인 선수가 이제 캠프에 가는 거 자체만으로도 영광스러운 일이기 때문에 가서 이제 좋은 선배님들께 많이 물어봐서 열심히 배울 생각입니다. 너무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봤던 선배님들이 다 계셔가지고 좀 신기한 것 같습니다. 배우고 싶은 점 약간 수비 쪽으로 디테일적으로 좀 더 배우고 싶고, 이 타격적으로는 메카닉 같은 거 좀 더 박병호 코치님께 좀 배우고 싶습니다. 제가 이번에 캠프 열심히 해서 제가 팬분들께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준비하는 마음에서 또 뭐 잘 해야겠다는 마음도 커서 팀에 좀 도움이 될 만한 생각을 하고 많은 생각 가지고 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12월 초까지는 한국에 있다가 이제 12월 중순쯤 해외 넘어가서 훈련하다가 뭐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어요. 한 5일 전에 들어와가지고 이제 또 나가는 거예요. 네. 다치지 않고 뭐 끝까지 완주하는 게 목표고요. 저의 개인적인 목표보다는 뭐 팀이 조금 더 하나가 되는 모습이 됐으면 좋겠어요. 네. 팬분들 이제 뭐 개막까지 뭐 짧으면 짧고 길면 긴 시간 남았는데 뭐 개막하고 좋은 모습으로 뵐 테니까 또 올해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잘 다녀오겠습니다.
다녀올게요.
다녀오겠습니다.
잘 다녀올게요.
K 한번 가겠습니다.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